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어린이 종이키즈 준모예요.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짜잔! 입체하트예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. 접고 싶은 색이 뒤로 가게 놔주세요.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펴주세요. 이 부분을 이제 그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었죠? 접었으면 이 부분이 이 윗부분을 만나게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이 이 가운데 선이 아니라 이 밑부분을 만나게 접어주세요. 이 부분에서 접으면 이렇게 약간 떨어질 거예요. 접으면 이렇게 나와요. 이 부분에서 약간 띄어졌죠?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이 한 겹을 이 부분이 이 부분을 만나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었나요? 접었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이렇게 돼요. 이제 이 부분을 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이 부분을 만나게 접어주세요.
그리고 이 두 겹을 한 번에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펴주세요. 이 부분을 들면 이렇게 네모 주머니같이 이렇게 돼요. 이 부분을 이 안에 공처럼 넣어주세요. 접었죠? 접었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제 이 네 귀퉁이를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접어주세요. 접으면 이렇게 돼요. 이제 이 부분에 입김을 불어줄 건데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. 입김을 불었으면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. 다 눌렀으면 입체하트 완성! 입체하트가 완성되었어요. 종이키즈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하트를 가득 담아 퐁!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